누구나 하나쯤은 가지고 싶을 고강 매물, 그리고 하루에도 수십 개씩 거래되는 고강 매물들. 오늘은 어떤 강심장들이 고강들을 붙였나 한번 봅시다. 우선 오버롤 115 정우영 10카 성공. 기본 1카 오버롤은 91짜리인데 무려 10카를 만들며 풀케미를 받을 경우 이러한 스탯을 보여준다. 120 조하트 9카를 성공한 개같으니 혼란스럽다. 이걸 만드셨다고요? 금카가 오버롤 116인데 9카를 도전하려면 정말 많은 돈이 필요했을 거다. 근데 9카가 붙었다는 건 대단한 강심장이다. 풀케미를 받아버리면 집중훈련으로 반응속도를 금색으로 만들 수 있는 개사기 카드가 될 것이다. 112토모리 9카를 성공하신 분이 있는데 신기하게도 이 선수는 오버롤이 낮은데 5,500억이나 한다는 점이다. 스탯을 보면 급여 16에서 진짜 뽑을 수 있는 최대 스탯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LH 히바우두 9카, 오버롤은 무려 117, 금카는 비교적 많이 풀려있는 히바우두는 9카의 풀케미 스탯을 보니 슈팅 부분이 개질일 것 같다는 생각을 했다. 심지어 아이콘 히바우두 5카와 비교를 해봤는데 슈팅이 더 높기도 하며 급여도 6이나 더 낮기에 정말 괜찮은 녀석이지 않을까 싶다. 혼란스럽다. 그렇게 준비한 로드리 10카 도전. 나도 한번 해봐야지. 붙으면 진짜 대박일 것 같은데. 자, 가자. 혼란스럽다. 이게 현실이지, 씨발.